안녕하세요. 저 오늘 엄청 기다리던 택배가 와서 같이 개봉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두 개가 배송이 됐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제품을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지금 뜯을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 와, 너무 설레. 자, 얘를 열면은 짠! 아이패드 프로예요. 드디어 제가 아이패드 프로를 구입을 했습니다. 원래 되게 고민했거든요. 그냥 좀 저렴한 제품을 살까, 프로 이번에 나온 걸 살까 고민을 했는데 생각보다 제 예상보다는 제품이 금방 나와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 꺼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백오십육 기가고 와이파이형으로 구매를 했고요. 십일 인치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비닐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이 위쪽에 보면은 화살표로 뜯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지금 이렇게 아이패드가 들어있고요. 저는 실버보다 요 스페이스 그레이 색깔이 조금 진한 게 더 예뻐 보여가지고 요 스페이스 그레이로 구매를 했고요. 일단 요거 먼저 볼게요. 여기 안에는 요 스티커랑 설명서들이 들어있고 요렇게 케이블선이랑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아이패드가 있고요. 카메라. 와, 여기 위에 전원 버튼을 눌러서 켜보도록 할게요.
짠! 지금 저 설정 이제 다 끝냈고요. 아직 요렇게 기본 앱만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아이패드 개봉해서 요렇게 설정까지 완료했고요. 이제 필요한 앱이나 이런 거는 차차 깔아가지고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뒤에는 요렇게. 저는 여기에 이름도 새기는 걸로 해서 받았어요. 그러면 이거 말고 하나 더 구입한 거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짠! 요렇게 제품이 들어있어요. 요 블루투스 이어폰을 구매를 했습니다. 텐바이텐에서 요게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블루투스 그리고 케이스, 스마트 터치로 사용할 수 있다는 요런 설명이 적혀 있고요. 음, 귀여워. 요렇게 이어폰이랑 안에를 여니까 요렇게 지금 충전하는 것 같아요. 요런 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얘를 한번 열어볼게요. 짠! 어, 너무 귀엽다. 여기 보면 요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생긴 건 요렇게 생겼습니다. 오, 불 들어와요. 짠! 요렇게 있고 얘를 한번 볼까요? 여기에 요렇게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케이블도 들어있고, 그 다음 요거는 이 이어폰 귀에 꽂는 요것도 있어요. 얘가 지금 작은 거랑 얘는 조금 얘보다 더 큰 것 같거든요. 요렇게 요요분으로 요 귀에 꽂는 요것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구매를 했어요. 이제 아이펜슬이랑 뭐 케이스랑 요런 거 받으면 마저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요렇게 아이패드랑 이어폰 개봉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